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 일 양띠분들께는 온화함이 행운을 끌어당기는 가장 큰 힘이 되는 날입니다. 지금 행운의 황금을 두 번 빠르게 누르시고 대복의 기운과 큰 행운을 두 손 가득 받아가세요. 오늘은 마음이 고요하게 안정되고 당신 특유의 따뜻함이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자연스럽게 열어줍니다. 급하게 서두르지 않아도 일이 제자리를 찾아가며 조용하지만 단단한 복이 당신 곁에 머무는 운세입니다. 직장에서는 당신의 배려와 부드러운 소통 능력이 특히 높이 평가되어 팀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고 자연스럽게 중심 역할을 맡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사업가에게는 신뢰 기반의 거래나 오랜 인연에서 도움이 들어오는 날입니다. 속도를 내기보다는 차분하게 흐름을 따라가는 것이 실속 있는 이익을 만드는 지혜가 됩니다. 금전운은 잔잔하지만 확실한 상승세로 큰 수익이 갑자기 생기기보다는 지출이 줄고 안정적 재물이 쌓이는 형태로 행운이 작용합니다. 오늘은 지키는 선택이 재물복을 오래 유지하게 하는 열쇠입니다. 연애운은 포근하고 감성적인 분위기가 가득합니다. 당신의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배려 하나가 상대의 마음을 깊이 움직이며 관계를 한층 더 부드럽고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싱글에게는 마음이 편안해지는 인연이 조용히 다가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억지로 움직이기보다 자연스러움을 따라갈 때 사랑의 흐름이 가장 아름답게 열립니다. 오늘의 행운색은 크림 베이지, 평온과 조화를 상징하는 색입니다. 행운의 아이템은 울 머플러, 따뜻한 에너지로 복을 감싸는 상징입니다. 오후 여섯 시 이후 반가운 연락이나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좋은 소식이 스며들어올 가능성이 강합니다. 오늘의 양띠는 조용한 온화함 속에서 큰 행운을 품는 은은하게 빛나는 하루의 주인공이 되실 것입니다.